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인기.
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윤명혁입니다. 복구 열풍을 타고요, 할매니얼이라는 신조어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할매니얼은요, 할머니의 사투리인 할매와 밀레니얼 세대의 밀레니얼을 합성한 신조어로요, 주로 할머니들이 먹고 입는 음식과 패션 취향을 선호하는 밀레니얼 세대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 할매니얼의 열풍을 타고 우리 먹거리에서 블랙푸드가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검은색을 띤 자연식품 또는 검은색으로 만든 음식을 말하는 것인데요. 주로 검은콩, 흑미, 검정깨 등을 활용한 식품을 총칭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블랙푸드, 할매니얼 열풍을 타고 떠오르는 블랙푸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검은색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기능성이 바로 안토시아닌인데요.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안토시안이 우리 체내에 쌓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데 최고의 기능성인데요. 신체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안토시아닌을 기능성으로 할매니얼 열풍을 이용하여 각종 건강 기능성 식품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먹고 있는 과일 등의 농산물에도 블랙푸드로 유명한 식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 포도의 경우 안토시아닌의 보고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한데요. 포도요법이라는 치료법이 공개되면서 아주 많은 관심을 가진 바 있죠. 포도요법은요, 암 환자가 포도만 먹으면서 암을 치료한다는 것인데요. 이를 통해서 암을 치료한 사례가 잇따라 나오면서요, 이 안토시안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각인시켜 준 것입니다. 대표적인 식품 중에 하나인 검은 쌀에는요, 안토시아닌이 검은 콩보다 4배 이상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비타민 B군을 비롯한 철, 아연, 셀레늄 등의 무기염류는요, 무려 일반 쌀의 5배 이상 함유되어 있어가지고요, 일반 백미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건강에 좋은 식자재가 바로 흑미라는 거 알아두시고, 밥을 지을 때 흑미는 꼭 넣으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검은깨의 경우도요, 비타민 B군을 포함하여 리놀산 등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있는데요. 이 불포화 지방산이 동맥경화증을 예방하고 피부 건조증을 완화시켜 주면서 뼈를 단단하게 해주는 일을 한다고 합니다. 일반 깨에 비해 레시틴이라는 성분이요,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돕고 탈모까지 예방해 준다고 하니까요. 검은 깨 효능도 대단하다는 걸 꼭 알아두세요. 검은 콩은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역할을 하는 이소플라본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갱년기 장애를 완화시키는 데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해독작용도 뛰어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어 고혈압, 동맥경화, 뇌혈전증을 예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소플라본을 더 많이 섭취하기 위해서 콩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연구 결과에 의하면요, 콩을 삶아서 먹거나 밥에 넣어서 먹는 것보다 볶아서 먹게 되면 이소플라본 함량이 48%나 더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파트나 주방에서 콩을 볶는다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재래시장으로 달려가시면 됩니다. 뻥튀기 하는 티밥튀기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가서 콩을 튀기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대로 간식으로 드셔도 되고요. 콩조리를 해서 드셔도 맛있고 오히려 솥에 볶은 것보다 부드럽고 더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블랙 푸드 중에 왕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요, 여름에 생으로 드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냉동시켜서 그대로 성분이 유지된다고 하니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블루베리도요, 눈 건강에도 좋지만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기 때문에 앞에서 설명드린 모든 기능을 우리 몸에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식자재입니다. 오늘부터 검은색 식자재 잘 챙겨 드시면 건강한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